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은광여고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효소가 관여하는 생명현상과 일상생활에서 효소가 사용되는 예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네. 자, 틀린 거 찾는 겁니다. 정답 두 개고. 효소 관련 물어본 거야. 일상생활이긴 한데 조금 세부적으로 물어봤네요. 잘 봅시다. 자, 일 번. 출혈 시 혈소판 내 혈액 응고 효소가 혈액 응고에 관여한다. 그렇지. 자, 이거는 우리 혹시 기억이 난다면 중학교 과정에서, 그죠? 혈소판 배웠던 기억날까? 혈소판, 혈액 응고, 혈액 응고. 거기 안에 혈액 응고 효소가 있어가지고요. 어, 피 굳게 해주는 거야. 피 안 굳으면 어떡해? 상처 났는데, 그죠? 위험하잖아, 그죠? 괜찮을까? 됐죠? 요거 하나 맞고요. 이번에 치즈 만들 때 응유 효소. 자, 이게 생소할 수도 있지만, 어, 우유를 응고시키는 거야. 어, 굳히는 거야. 굳히는 거, 그죠? 첨가해서 우유의 응고를 막아? 막으면 안 되지. 우유보다 치즈가 조금 더 고체, 조금 더 딱딱하잖아, 그죠? 좀 더 굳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응유를 막으면 안 되죠. 응유가 잘 돼야 좀 굳겠죠, 그죠? 그래야 치즈처럼 되겠죠, 그죠? 될까? 이거 틀린 거고. 틀린 거고. 삼 번에 효소는 독성 물질인 암모니아를 독성이 약한 물질로 바꾸는 데 관여한다. 그렇죠. 몸 안에서 암모니아가 요소로 바뀌죠. 더 약한, 그죠? 요소로 바뀌어. 어, 요때도 어, 효소가 관여해요. 됐죠? 생명체 내 화학 반응은 다 효소가 관여하잖아. 그죠? 고민하지 마시고 맞는 겁니다. 됐죠? 사 번에 효소 화장품에는 피부에 각질층을 제거하기 위해서 단백질 분해 효소. 그렇지. 화장품 중에도 효소가 있는 게 있어. 피부 각질 생기면 어, 별로 안 좋죠. 딱딱하고 아프고 갈라지기도 하고, 그죠? 피부 안 좋잖아, 그죠? 괜찮을까? 어, 요거 안 만들어지게, 어, 안 만들어지게 단백질 효소가 있다. 어, 그렇지. 맞고요. 자, 오 번에 청바지 원단에 라이페이스를 첨가하면, 자, 이것도 살짝 너네가 중등 과정을 조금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면 좋고요. 됐죠? 라이페이스는요, 중성지방을 지방산과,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글리세롤로, 됐죠? 분해하는 효소야. 됐죠? 섬유소는요, 섬유소는요, 탄수화물 계통이야, 탄수화물 계통. 됐죠? 아닌 거야, 아닌 거. 아닌 겁니다. 됐죠? 라이페이스 처리하는 게 아니라 셀룰로스 분해 효소. 어, 이게 일종의 우리말로 가면 섬유소지만, 됐죠? 영어로 하면 이게 셀룰로스죠? 됐죠? 탄수화물 계열이고, 그죠? 다당류고, 셀룰로스 분해 효소를, 그죠? 넣으면 좀 부드러워져. 잠깐 좀 부드러워집니다. 됐죠? 셀룰로스 분해 효소. 됐죠? 따라서 틀렸어. 되겠지? 자, 즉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은광여고 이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과 오 번이 틀린 겁니다.